검사들끼리 맞고소를 벌이면서 폭행과 명예훼손 사건으로도 별도의 수사가 진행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자, 이런 어수선한 상황에서 검찰 인사 예정보다 좀 늦춰질 전망이라고 해서 배경에 관심이 있는데요. 취재는 내용 좀
네, 법무부가 오늘 오전 10시 검찰 인사위원회를 개최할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루 전인 어제 도리어 취소를 한 건데요. 인사위에서 인사 원칙 등을 논의한 뒤에 당일이나 다음 날 인사 결과가 발표되는 게 통상적입니다. 그런데 인사위 개최가 취소되면서 검찰 고위 간부 인사, 또 중간 간부 인사 모두 추후로 연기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법무부는 인사위 일정 취소 이유에 대해 공식 언급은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오늘 당정청 발표도 있었는데 역사권 조정 시행령 내용이 확정된 뒤로 연기한 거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정부가 줄어든 데 맞춰서 대검 등에 대해서 직제 개편도 진행돼야 하니까 이를 반영해 인사를 내야 한다는 설명입니다. 물론 청와대와 법무부의 의견이 마무리되지 않았을 가능성도 있고요. 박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의 조치가 무겁고 갈등인데 검사 2, 3년까지 나왔습니다만 또 최근 강원신 전 서울시장 특수 유출 의혹도 불거지는 등 이런저런 잡음이 많았던 상태입니다. 이런 인사에 대한 고심을 피하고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에서 YTN 이병원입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오늘 0시의 기준 국내 검사는
도로가 좁아지는 구간입니다.
라고 국방부가 밝혔습니다. 이 간부가 부대에서 밀접 접촉한 20명 가운데 19명은 진단검사 결과 음성이 나왔고 휴가 중인 1명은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연방 받은 미국 경제를 지원하기 위해 수단을 강구하겠다면서 제로금리를 유지했습니다. 연준은 또 한국 등 9개 중앙은행과 통화 스와프 계약을 2개월 연장해 달러 유동성을 늘렸습니다. 보도 임동호 기자입니다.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는 코로나19로 치명상을 입은 미국 경제를 살리기 위해 제로금리를 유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3월 코로나19 사태에 대응하기 위해 기준금리를 0.00%에서 0.25% 사이로 내린 이후 세 번째 열린 회의에서도 같은 입장을 유지한 것입니다. 연준은 미국 경제가 코로나19 사태를 헤쳐나가고 완전 고용과 물가 안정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본궤도에 올랐다는 확신이 들 때까지 제로금리를 유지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The path forward for the economy is extraordinarily uncertain and will depend in large part on our success in keeping the virus in check.
특히 최근 몇 주 동안 코로나19 재확산 양상이 벌어지고 이를 억제하기 위한 조치가 결국 미국 경제에 무거운 짐으로 작용하기 시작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연준은 경제 회복을 돕기 위해 모든 범위의 수단을 강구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오토캠핑장요. 예.
As I've said, very likely there more will be needed from all of us. And I see Congress negotiating now over a new package, and I think that's a good thing.
연준은 가계와 기업의 신용 흐름을 지원하기 위해 앞으로 몇 달간 국채와 주택 저당증권의 보유를 늘리겠다고 밝혀 양적 완화 기조를 이어갈 것임을 재확인했습니다. 연준은 또 한국 등 9개 중앙은행과 통화 스와프 계약을 6개월 연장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한국을 비롯해 호주, 브라질 등 6개국과의 통화 스와프 계약은 600억 달러 규모이고 덴마크 등 3개국은 300억 달러 규모입니다. 통화 스와프는 외환위기 등 비상시에 자국 통화를 상대국에 맡기고 상대국의 통화나 달러를 받을 수 있도록 한 것으로 달러 유동성을 늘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YTN 이동우.
우리나라 외교관의 성추행 문제가 정상통화에까지 언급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국제망신이라는 평가와 사전 조율 없이 불쑥 성추행 이야기를 꺼낸 뉴질랜드의 외교적 결례라는 시각도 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장하영 기자.
네, 외교부입니다.
예. 먼저 사건이 일어났던 2017년으로 돌아가 보죠. 뉴질랜드에 있는 한국 대사관에서 벌어진 일인데 어떤 일이 있었던 건가요?
네, 주 뉴질랜드 한국 대사관에서 근무하던 A 외교관이 현지 직원인 뉴질랜드 국적 남성을 세 차례 성추행했다는 의혹입니다. 사무실과 대사관 엘리베이터 등에서 A 외교관이 피해 직원의 엉덩이 등을 움켜쥐거나 만졌고 이 상사에게 성추행 사실을 알렸지만 이를 계속하게 해 세 번째 성추행이 벌어졌다는 주장입니다.
성추행이 일어나고 한 달 뒤 피해 직원이 경찰에 신고하기 전에 A 외교관은 임기가 끝나 뉴질랜드를 떠났습니다. 2018년 외교부는 자체 감사를 통해 A 외교관에 대해 1개월 감봉 징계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 후 A 외교관은 아시아 지역의 다른 공관으로 이동해 현재까지 근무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인 2019년 뉴질랜드 경찰 조사가 시작됐고 올해 2월 A 외교관에 대한 뉴질랜드 수사당국의 체포영장이 발부됐습니다.
네. 자, 시기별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이 사건이 처음으로 알려지게 된 건 체포영장이 발부된 뒤 뉴질랜드 현지 언론을 통해서.
네, 지난 4월 뉴질랜드 언론이 기사화하면서 국내에도 사건이 알려졌습니다. A 외교관은 당시 다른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자신이 동성애자도 변태도 아닌데 어떻게 자신보다 건장한 백인 남성을 성추행할 수 있겠느냐고 호소했습니다. 이후 국내 언론에서는 큰 이슈가 되지 않았지만 뉴질랜드 언론은 이 사건을 계속 다뤄왔는데요. 특히 지난